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시그널마스터의 해외선물 시스템 트레이딩. 오늘은 항셍 지난 어제 월요일장이죠. 월요일장의 신호 보면서 분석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ignalMaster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같이 하고 있습니다. 드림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나스닥과 오일, 골드, 유로, S&P까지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 리뷰, 그리고 사용 방법까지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2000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SignalMaster, 네이버에서 시그널마스터를 검색해 주세요. 어제 월요일장이죠. 6월 24일 어제 월요일장 오후 시장을 보겠습니다. 오후 시장 점심 브레이크 타임 끝나고 나서 2시부터 시작되는 장을 볼 건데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17,800선에 머물고 있어요. 17,800선. 이 17,800선을 어떻게 지킬 건지 이런 부분이 이제 포인트가 될 건데 진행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17,800에서 가격 시작합니다. 17,850까지 좀 가고요. 마스터 차트 신호가 나오면서 소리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항셍 매수 신호입니다.
항셍, 항셍 매수 진입.
이런 식으로 신호가 나오죠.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 진입 되면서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17,850을 넘으면서 일단 첫 번째 신호, 첫 번째 20tick 익절부터 갑니다. 항셍 익절.
항셍 익절.
두 번째 볼게요. 40tick까지 바로 뻗어나가죠.
항셍 익절.
익절 포인트도 같이 알려드립니다. 60tick까지 익절입니다.
항셍 익절.
첫 번째 1차 매수 진입해서 저희가 20tick, 40tick, 60tick까지 해서 120tick 일단 먹었고요. 두 번째 진입 볼게요. 두 번째는 살짝 좀 빠져서 17,850 부근 다시 한번 중심선 지지를 확인하고요. 다시 한번 항셍 매수가 걸립니다.
항셍, 항셍 매수 진입.
마찬가지로 매수 진입 조금 머물다 17,900선에서 살짝 반등 좀 준비를 하다가 다시 한번 중심선 지나면서 20tick 익절 다시 갑니다. 항셍
항셍 익절.
두 번째 40tick 익절 가고요.
항셍 익절.
60tick까지 익절입니다.
항셍 익절.
이렇게 되면은 두 번째 매수 진입한 것도 마찬가지로 120tick 익절이고요. 세 번째 것까지 보겠습니다. 세 번째 17,900에서 쭉 뻗어나가면서 항셍 매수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여기서 잡기 쉽지 않지만 시스템에서 방향성을 다시 한번 제공을 합니다.
항셍, 항셍 매수 진입.
매수 진입된 거 18,000을 돌파하네요. 20tick, 40tick 넘어갔고요.
항셍 익절.
20tick, 40tick 넘어갔고 완성되는지 보죠. 3차 익절까지. 3차 익절 60tick까지 완성됐습니다.
항셍 익절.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 다 오후 시장 120tick씩 세 번 먹었고요. 360tick 이렇게 되겠습니다. 틱 가치가 8,000원에서 9,000원 정도로 해서 약산에서 8,000원으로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240만원 정도 되겠네요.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아래 링크, 위에 링크 타고 오시면은 실시간으로 차트 경험하시고 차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링크 그리고 하단 링크 보시고 차트 체험하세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항셍시장 같이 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